배터리 교환이 필요한 전기 자동차가 충전소로 진입합니다. 차량이 진입함과 동시에 카메라가 차종을 판독하고 해당 차량의 배터리 정보와 상태가 무선 통신을 이용해 컨트롤 타워에 전달됩니다. 스테이션에 진입한 차량은 컨베이어 시스템을 통해 배터리 팩이 교환될 장소로 이동하고 교환될 배터리 정보를 인식한 충전 라인에서는 새로운 배터리를 준비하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배터리 팩 엘리베이터는 컨베이어 시스템을 따라 해당 배터리 모델이 위치한 배터리 팩 라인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선입 선출, 즉 먼저 들어온 배터리가 먼저 나가는 방식을 통해 충전된 배터리는 배터리 엘리베이터를 타고 하강하고 이를 장착하게 될 차량 하부로 이동합니다. 바로 여기서 방전된 배터리와 충전된 배터리의 교환이 순차적으로 일어납니다. 이렇게 한 대의 차량이 스테이션에 진입해 배터리 교환을 완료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일반 휘발유 차량이 주유소에서 주유를 하는 시간과 비슷합니다. 배터리 교환을 마치고 수거된 배터리들은 충전소에서 상태 검사를 받게 됩니다. 총 용량이 일정 수준 이하로 떨어지는 배터리들은 자동으로 ESS 전용 라인으로 이동하고 전력 저장용으로 사용되는 배터리와 전기자동차 배터리를 합한 전기에너지는 smart grid를 통해 전력 공급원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